안녕하세요. 요즘 그 에이더블유에스 같은 데서도 에이아이 때문에 사람 줄인다, 뭐 이런 얘기 들으셨죠?
아, 네네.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어, 내 일자리는 괜찮을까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요. 에이아이가 진짜 우리 일자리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아, 그리고 또 우리가 뭘 준비해야 하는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흥미로운 기사들이 참 많아요. 이게 단순히 뭐 반복 작업 이걸 넘어서서요. 아이티 인프라 관리나 뭐 엔지니어링, 심지어는 정책 관리 같은 꽤 전문적인 분야까지 에이아이 자동화가 이렇게 확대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죠. 근데 또 동시에 이런 시대에 오히려 더 중요해지는 거, 어, 그러니까 인간의 역할이 뭔지도 같이 다루고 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막연하게 불안해하지 말고 실제 변화랑 기회를 좀 보자 이런 말씀이시군요. 좋습니다. 그럼 에이아이 자동화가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지 음, 좀 냉정하게 볼까요? 그 에이더블유에스 데이터 센터 운용 자동화 사례가 좀 눈에 띄던데 이게 그냥 비용 줄이는 문제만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뭐 비용 절감 당연히 있겠죠. 근데 본질은 그게 아니라 에이아이 기술 도입 자체가 인력 구조를 아예 근본적으로 바꾸는, 네, 그런 핵심 동력이 되고 있다는 분석이에요. 에이더블유에스만 그런 것도 아니고 뭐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도 핵심 부서 인력을 줄이고 있잖아요. 심지어는 뭐 린디 에이아이 이런 스타트업은 에이아이 에이전트라고 해서 음, 특정 업무를 그냥 알아서 하도록 만든 에이아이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걸로 일정 관리나 재무 보고 같은 전문 업무까지 자동화하는 실험을 하고 있대요.
이야.
에이아이가 정말 깊숙이 들어오고 있는 거죠.
전문직 영역까지요. 와. 근데 기사들 보면 또 모든 일자리가 사라지는 건 아니라고 막 강조하던데요.
네, 그렇죠.
그 샘 알트먼, 오픈에이아이 씨이오도 에이아이는 사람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보완하는 거고 어, 중요한 건 협업이다, 뭐 이렇게 얘기했고요. 특히 저는 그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하는가 이걸 정하는 건 여전히 사람 몫이라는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이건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점이에요. 그 세계경제포럼 더블유이에프 전망 기억나시죠? 에이아이 때문에 팔천오백만 개 일자리가 없어지는데 동시에 구천칠백만 개, 그 정도 새 일자리가 생긴다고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단순히 뭐 일자리가 줄어든다 이게 아니라 필요한 역량이나 아니면 직무의 성격 자체가 아예 확 바뀌는 그런 대전환기라는 거죠. 예를 들면 요즘 프롬프트 엔지니어 들어보셨어요?
아, 네. 좀 생소하긴 한데.
이게 뭐냐면 에이아이가 가장 좋은 결과물을 내도록 아주 효과적인 질문이나 명령어를 만들어주는 그런 전문가들이에요. 이런 거나 아니면 에이아이 윤리 전문가, 데이터 큐레이터처럼 음, 인간의 좀 섬세한 판단이나 책임감 이런 게 중요한 새로운 역할들이 뜨고 있는 거죠. 에이더블유에스가 사람 줄이면서도 에이아이 인프라 설계 인력은 계속 뽑는다는 것도 좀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고요.
아, 그렇군요. 전체 양이 아니라 일자리의 종류가 바뀌는 거네요, 진짜.
그럼 이 변화에 잘 올라타려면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까요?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말하는 전략 같은 게 좀 있던데요.
네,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역시 에이아이가 따라하기 힘든 거, 우리 인간 고유의 강점, 여기에 집중하라는 거죠.
인간 고유의 강점, 뭐 창의성이나 뭐 감성 같은 거요.
그렇죠. 창의성, 공감 능력, 아니면 뭐 복잡한 사회적인 상호작용 능력, 뭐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에이아이랑 협업하는 능력을 키우는 거고요.
네, 맞아요.
데이터 분석이나 뭐 번역, 자료 요약 같은 건 에이아이한테 좀 맡기고 우리는 그 결과를 가지고 더 높은 수준의 판단, 아니면 창의적인 기획 이런 걸 하는 식으로요.
정확합니다. 예를 들어 뭐 마케터다. 그러면 에이아이로 시장 데이터 분석 보고서 초안을 쫙 뽑게 하고 나는 그 결과를 보면서 아, 이걸로 어떤 독창적인 캠페인 전략을 짤까? 여기에 집중하는 거죠.
아하.
그리고 이 협업을 제대로 하려면 이제 세 번째 전략이 꼭 필요한데 바로 계속 배우는 거, 지속적인 학습이죠.
아, 하긴 기술이 너무 빨리 변하니까.
네. 에이아이 기술은 정말 하루가 다르게 변하니까요. 새로운 도구 나왔다고 겁내지 말고 좀 적극적으로 써보려는 태도. 그리고 어쩌면 더 중요한 건데요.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가 진짜 믿을 만한 건지, 또 언제쯤 인간의 직관이나 판단으로 이걸 보완해야 하는지 이걸 아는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해요.
그렇군요. 결국 에이아이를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 그리고 동시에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영역, 뭐 예를 들면 가치 판단이나 윤리적인 고민, 아니면 뭐 진심으로 소통하는 거, 이런 거에 집중하느냐, 이 문제로 딱 정리가 되네요.
네, 맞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 보고서에서도 이런 인간다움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었고요.
그렇죠. 기술이 막 발전할수록 역설적으로 가장 인간적인 능력이 중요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기술 배우는 걸 넘어서서 이 변화의 본질이 뭔지 이해하고 우리 자신을 계속 돌아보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얘기 나눠보니까 에이아이 시대가 그냥 마냥 두렵기만 한 미래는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변화를 제대로 읽고 에이아이랑 좀 현명하게 같이 일하면서 우리 안의 가능성을 더 키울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싶어요. 자동화될 수 있는 건 에이아이한테 맡기고 우리는 진짜 우리만 만들 수 있는 가치에 더 집중하고요.
아주 좋은 정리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요. 이 논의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저희가 얘기 나눈 여러 역량들 말고요. 여러분 각자의 분야에서 에이아이가 아무리 발전해도 이건 절대 대체 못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인간적인 가치나 판단력. 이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꽤 흥미로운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